안녕하세요. 해월신당입니다. 양력으로 4월, 5월, 6월 달에 토끼띠 분들 나이별 운세를 좀 간략하게 추려봤어요. 자, 첫 번째로는요. 23살 되는 기묘생 친구들이야. 그동안 방황했어. 진로를 제대로 못 잡았어요. 죽고 싶은데 죽지 못해 살아요. 왜 젊은 친구들인데 이런 기운들이 많이 느껴지더라고. 그래서 올 한 해 2021년도 상반기에는요, 진로 변경하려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거든. 그래서 뭐 부서 이동, 진로 변경, 그러면 학교에도 변화가 생길 수 있고 내가 머문 위치에서 다른 위치로 바뀌는 상황들, 이런 부분들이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새로운 시작운도 되고요. 여태까지 내가 가던 진로에서 확 틀어갖고 다른 쪽으로 가는, 완전 <laughs> 예술 쪽이었는데 갑자기 무슨 저 공부해갖고 공무원 할래요라든지 이렇게 뭐 완전히 바뀌는, 판이 바뀌는 상황들이 들어와 있습니다. 자, 목표치에 가깝게 가기 위해서 움직이는 시기거든. 그러면은 성과가 있다는 얘기잖아. 그죠? 노력을 열심히 하시고요. 마음을 단단히 먹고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거든. 이 친구들이 이 신경이 예민해. 그리고 좀 귀가 얇아. 그래서 자꾸 요렇게 저렇게 흔들려. <laughs> 머리가 좋아서 그래. 이 친구들 진로 못 잡았던 경우에 진로 잡힌다. 어떤 인생의 터닝포인트, 전환점이 들어와 있다. 마음을 단단히 먹고 굳건하게 하고 바꿔먹은 마음 그대로 밀어붙이고 추진하는 상반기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35살 되는 토끼띠예요. 이 친구들은 상반기에 이사해요. 아니면 직장 옮겼어. 새 직장 들어갔어요. 그래서 나 적응하는 시간입니다. 우리가 새 집을 들어가도 정리해야 되고 그 집에 적응하고 편안해지는 그 시간을 겪잖아요. 직장도 마찬가지잖아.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그 기회를 잘 잡고 이 흐름만 잘 타면 되게 좋은 이동의 변화거든요. 기존의 집은 조금 어두웠고 좁았어. 새 집은 굉장히 밝고 넓어졌어요. 그리고 직장을 옮기고 보니 예전 직장보다 일이 나하고 더 잘 맞아요. 주변 사람들이 나한테 협조적입니다. 이런 좋은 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흐름만 잘 타고 간다라면 올 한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예상이 돼요. 자, 이 시기 놓쳤어. 6월 달까지를 다 놓쳤어. 아무것도 못 하잖아. 그러면 생각이 굉장히 복잡해져.
엉켜서 내가 지금 여기 있는 게 잘하는 건지 앞으로 옮기면 어디로 옮겨야 되나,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요. 요런 순간이에요. 선생님 말씀처럼 저 이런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런 친구들은 과감해져야 돼. 조금 과감해질 필요성이 있는 상반기 운입니다. 자, 47살. 요분들 토끼띠 을묘생이고요. 성주야. 중년의 성주라고 하고요. 계획한 일들이 이 상반기에 준비를 잘해서 간다면 하반기에 결실 볼 수 있는 좋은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. 단지 하나 안 좋은 게 있어요. 음력으로요. 6월생, 그리고 11월생, 12월생 이분들은요. 사고나 어떤 이 건강에 빨간불 들어와. 근데 이 사고가 나면 좀 큰 사고고요. 어디가 아프다고 이 병명이 떨어질 적에 좀 쇼킹할 수 있는 병명, 빨간불이라고 지금 얘기해줬잖아. 그러기 때문에 일은 굉장히 다 좋아. 상반기에 1, 2, 3월에 어떤 계획을 했어 착착착 진행하면 4, 5, 6월에 결실을 볼 수도 있지만 늦어도 하반기에는 좋은 결실은 들어와 있어요. 그런데 금방 아까 알려준 음력으로 6월, 11월, 12월생 분들은 큰 사고 조심해라. 그리고 내 건강에 어떤 병명이 떨어질 수 있으니 병원 가서 체크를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으로는요, 59대는 계묘생 토끼띠 분들이에요. 이분들은 자식이 결혼을 한다든지요, 어떤 분가를 한다 그런다든지, 뭐 손주가 늘어나거나 가족이 플러스 되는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보면은 저 사업합니다 하면 직원이 늘어날 수 있는 운도 해당이 되시거든요. 그 외적으로는요, 정리수가 들어와 있고요. 어떤 결론을 내리는 수. 그럼 이제 어떤 해결, 해소가 되는 운이 들어와 있어요. 그동안 고통받았어. 이거 언제쯤 끝날 거야. 아, 나 그동안 몸이 아파서 고통받았어. 이거 언제나 안 아프지? 이런 소식들 기다렸던 분들은요, 4, 5, 6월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야 돼. 이거 마무리 안 되면요, 일이 되게 복잡해지고 되게 커져요. 환갑이 넘어서서도 해결을 못 봐서 아주 지긋지긋하다 소리를 입에 달고 사실 수 있는 그런 수기 때문에 상반기 여기에서는 다 마무리 짓고 해결하고, 아, 나 해결했어. 결론 지었어. 그래서 해소됐어. 가슴이 뻥 뚫렸어. 이렇게 진행을 하셔야지 돼. 안 그러면 건강해질 수 있고요. 일이 복잡해진다는 거 참고 잘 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일은 하나 되시는 그 토끼띠 신묘생 분들은요, 명예, 관, 벼슬, 상 받는 운이 들어왔어요. 그럼 왜 우리 명예로운 상 뭐 이런 거 있잖아. 근데 나는 뭐 상하고는 아주 거리가 먼데요? 이러신 경우에는요, 내가 타지 못한 거잖아. 요게 이제 자식이나 손주들이 상 받았어요, 승진했어요, 뭐 합격했어요, 뭐 할아버지 나 상장 받아왔어요, 뭐 요런 좋은 소식이 기다리는 상반기 운입니다. 그래서 명예직이라든지 뭐 퇴직하실 때 뭐 정말 공로상이라든지요, 뭐 이런 좋은 흐름의 상복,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거 한 가지, 그 외적으로는 자식이나 손주한테 어떤 요런 상을 받았습니다. 좋은 소식이에요. 이런 거를 접하실 수 있는 4월부터 6월까지의 운입니다. 좋은 소식들 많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양력 4월부터 6월달까지 들어와 있는 토끼띠 분들 전반적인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